그 변호사 사임 이야기는 우선 정조은 씨 변호를 맡았던 곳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기사를 적었는데 하필이면 이 변호사님이 한 방송국의 모 프로그램에서 주기적으로 좀 출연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기사를 썼더니 그날 바로 전화가 왔어요.
아, 그 변호사님한테 직접?
네. 방송국에서도 연락이 왔고, 문자가 왔죠. 처음 저희 데스크한테. 그래서 이야기 나눠보니까 저희 기사 보고 바로 사임했다. 기사 나가고 2시간 만에 바로 사임 처리했고.
기자님, 저희 오랜만에 다시 촬영하게 됐는데 그동안 그 정조은 씨 관련해서 재밌는 기사가 몇 개 나왔었더라고요.
네.
관련 기사 2개 정도 추려서 소개해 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조은 씨 편지 관련된 기사 2개 하고요. 그거하고 이제 변호사 사임 관련된 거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이 옥중 편지는 총 2가지 기사로 저희는 나가긴 했는데 전문은 8장이에요. 총 8장인데 저희가 이제 다룬 거는 이 중에 3장 정도 다뤘네요. 일단 편지도 2가지 기사로 쪼개서 쓰긴 했는데 옥중편지에서 결백 주장한 거 먼저 좀 보려고 해요.
아, 네.
저희가 제목은 JMS 정조은 옥중편지서 결백 주장, 정명석 피해자보다 반려묘 줄리 걱정 이렇게 잡았는데 부제목에 약간 좀 요약이 돼 있긴 해요. 정조은 열악하고 최악이지만 잃는 자가 아닌 얻는 자가 될 것. 본인이 편지에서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결백을 입증해야 하고 조금은 힘든 싸움이다. 자기는 결백하다는 취지의 발언이 있었고요. 줄리는 어디서 지내나요? 잘 있어요? 피해자에 대한 언급은 없는데 본인 고양이에 대해서는 챙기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편지를 살펴보면은 상황이랑 환경은 그 어느 때보다 열악하고 최악이지만 저는 이때 잃는 자가 아닌 얻는 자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좀 나와 있고, 평소에는 좀 덜 하다가 덜한 게 아니라 거의 찾아보기 어려운 이야기인데 꼭 어려운 상황이 되면 하나님, 예수님, 뭐 여호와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편지에도 그런 내용도 많이 언급이 되어 있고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 편지가 원래는 교인들 전체한테 뿌려진 편지는 아니고요.
아,
본인이 목회하던 그 흰돌교회, 주님의 흰돌교회 부교역자들에게 뿌려졌는데 이 편지주의 부교역자들 중에 일부가 가정국하고 남자 스타들? 거기에도 좀 이 자료가 들어갔다고는 하는데 제가 아는 건 일단 가정국 쪽. 그래서 저는 그쪽 통해서 사실 입수하긴 했는데 그 정조은 씨가 3월 달에 폭탄 선언을 하고 나서 정조은 씨를 여전히 따르는 사람들이랑 흔히 말하는 교단파, 장로단파랑 정조은파랑 비대위파랑 이렇게 나뉘었잖아요.
네.
그중에 정조은을 따른 분들께 그 가정국 일부에게 이 편지가 흘러 들어간 걸로 알아요. 근데 내용이 좀 그냥 이제 보시는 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도록 내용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정조은 씨 편지에는 일단 난 삼시세끼를 잘 챙겨 먹으며 잘 지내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재판도 열심히 임하련다. 저의 결백을 입증해야 하고 내가 살아온 삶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힘든 싸움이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사실 저는 보통 이렇게 구속돼서 편지를 쓰면은 반성이나 자기가 좀 영향을 끼친, 해를 끼친 이들에 대한 걱정을 하기 마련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내용은 없이 난 삼시세끼 잘 챙겨 먹고 있고, 뭐 편지 보면 또 그런 내용도 나와요. 여기 동생들이 군것질을 좋아해서 과자나 이런 것도 많이 먹고 있다. 동생 중에 한 명이 방의 질서를 잘 잡아놔서, 부모님이 다 군인인데 질서를 잘 잡아놔서 자기는 좀 편하게 생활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물론 자기 지인들에게 이야기하는 거니까 못할 이야기는 아니죠. 근데 제가 보기엔 좀 마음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 이제 JMS 분들 사이에서도 이 편지는 돌아다닐 테니까 내부에서 조금 이제 신기하다는 듯이 바라보는 포인트가 정명석 씨에 대한 얘기는 일절 언급이 편지 내에 안 돼 있다라는 것에 조금 아 완전히 정명석 씨하고 정조은 씨는 이제 갈라선 것처럼 뭐 보여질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리고 포인트 중에 하나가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에게 이제 편지를 준 사람들에 대해서 답장을 할 때도 제가 이름은 다 블러 처리를 했는데 정명석이 준 이름을 안 써요.
맞아요.
JMS 안에서 쓰던 이름은 사용하지 않고 본인 스스로도 3인칭을 써서 뭐 지선이가 지선이가 하는데, 원래 그 교회 안에서 JMS 안에서 준 이름은 정조은이잖아요.
그쵸.
근데 김지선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고, 그 측근들도 지금은 JMS 안에서 사용하던 이름이 아니라 대부분 본명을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JMS 분들 중에서도 어쨌든 정조은 씨가 3월 12일 날 교주의 성의혹은 과장이 일부 있을지언정 사실이다라고 어쨌든 시인했잖아요.
네.
아까 기자님도 폭탄선언이라고 하셨고, 그 이후에 그럼 이 둘이 소위 말해서 1인자랑 2인자가 대립각을 세우는 거냐 마냐에 대해서 이제 뭐 귀추가 주목이 되는데, 사실 편지 내용만 놓고 보면은 뭔가 이게 대립각을 띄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정조은 씨가 어쨌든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본인의 어떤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해명하는 과정에서 혹은 변호하는 과정에서 뭐 정명석 씨한테 불리한 증거라든지 증언 같은 거를 뭐 여차하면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 포인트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보시는?
뗄래야 뗄 수 없죠. 그리고 강하게 깔 수도 없는 게, 그럼 오히려 자기 공범 정황이 드러날 수도 있는 상황일 수도 있고, 그리고 정명석은 정조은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어렵죠. 왜냐하면 정조은 입에서 나오는 게 자기 재판에는 가장 불리한 증언이 될 확률이 높은데, 그럼 정조은은 정명석에 대한 걸 많이 이야기할까를 고민해보면 자기가 엮여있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하려다 보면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많이 줄어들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또 본인에 대한 공격을 방어를 할 수가 없지 않나요? 딜레마겠네요.
그쵸. 가위바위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쵸.
죄수의 딜레마네 진짜.
게임 이론의 그 죄수의 딜레마 상황인데, 근데 만약에 죄수의 딜레마랑 좀 상황은 다른 게, 둘 다 무죄를 주장했을 때 죄수의 딜레마에서는 원래는 이제 형이 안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음,
가볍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 상황은 아닌 거죠.
음,
다른 증언이나 다른 증거에 의해서 이제 유죄가 확실한 건 어느 정도 윤곽이 잡혀가고 있는데 완전히 판결 나온 건 아니니까. 근데 이 상황에서 만약에 서로가 서로를 좀 보호하려고 잡아떼면은 좀 괘씸죄가 추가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이 편지에서도 결백 주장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할 건데, 일단 뭐 상황과 환경은 어느 때보다 열악하고 최악이지만 저는 이때 잃는 자가 아닌 얻는 자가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그런 이야기를 또 하고요. 뭐 예수님이 막혀있는 느낌 때문에 생각이 복잡하고 마음이 어지러웠어요. 이거 자체가 사실 자기는 좀 억울하고 이 상황을 신은 알아주지 않겠냐는 뉘앙스로 보여요. 그런 목적으로 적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 아래 내용 진행하다 보면은 정말 결백에 대해 이야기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지금 정조은 씨 스탠스는 구속되기 전부터 3월 12일에 비췄던 스탠스 그대로 밀고 나갈 게 아닌가. 난 몰랐다. 그리고 일부 알았지만 말렸다 라고 이야기할 텐데, 그러기에는 정조은을 겨냥한 증언자들이 너무 많은 상황이죠.
음, 음,
흔히 비서진이라고 하는 분들이라던가.
음. 그 이제 정조은 씨를 지지하는 입장이신 분들을 만나보면 선생님이라고 표현할게요.
네. 네.
정명석 씨는 선생님은 죄를 지으신 게 맞고 회개해야 하지만 이 역사는 맞고 이제 이 역사를 그래서 정조은 씨가 이끌고 나가야 한다라는 어떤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약간 그 기자님도 아마 조사하셨겠지만 십몇 년 전에 JMS에서 파생됐던 어떤 그 일명 제3섭리라고 불리는 그 흐름이랑 되게 저는 오버랩이 돼서 보이더라고요.
네. 깨섭리. 아, 제3섭리.
네, 네.
거기서 똑같이 주장했었죠. 이 역사는 맞고, 뭐 이제 통일교 쪽이 아브라함이었으면은 JMS가 이삭이고 이제 야곱의 때다. 그 흐름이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저는 그렇게 되묻고 싶어요. 잘못된 실수를 한 거든 잘못을 한 거든 잘못하거나 실수하는 사람이 그럼 메시아인가? 성경에서 다른 선지자들이 실수하는 경우는 있죠. 근데 예수님이 실수를 하셨나?
음,
그렇지 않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유일하게 온전한 사람의 몸으로서 온전한 삶을 살아오신 분인데, 그런 존재를 정명석 씨가 대신할 수 있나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쨌든 십몇 년 전에 이제 그때도 섭리에서 선생님은 잘못하셨지만 이 역사는 맞다라는 슬로건이 돌아다녔었거든요.
네.
근데 또 이번에 똑같은 슬로건이 <laughs> 돌아다니길래 근데 본인들은 그 슬로건이 몇 번 되풀이 됐던 슬로건이라는 걸 모르고 이 주장을 하시니까 되게 신기했어요, 그냥.
사이비들의 어떻게 보면은 전형적인 흐름인데, 일단 이 편지에 대해서 이어서 가보자면은 정조은 씨가 두 번째 페이지에서 바로 먼저 물어보는 안부가 줄리는 어디에서 지내나, 잘 지냈냐에 대해서 물어봐요. 이 줄리가 고양이거든요. 줄리는 고양이는 안 좋아하고 사람을 좋아하고 애교가 있다. 혼자서 예쁨 받는 것을 좋아한다. 너무 궁금하다. 뭐 이러면서 편지를 쓰는데, 그 다음 내용에 대해서 사실 많은 분들이 조금 코멘트를 주시더라고요.
음,
3인칭을 사용하면서 지선이는 어떻게 지내냐고요? 라고 하면서 이제 자기가 어떻게 지내는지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아까 이야기했던 부분, 지선이가 제일 나이가 많고요. 3살 아래 동생이 방장인데 부모님이 군인이고 아버지는 별 하나까지 달고 전역했다. 자기랑 똑같이 깔끔한 성격이고 대화도 잘 통한다. 방의 질서를 잘 잡아줘서 아주 편하다. 이분이 좀 편의를 봐주시나 봐요. 방의 대장 같은데 방장 같은데. 그러면서 이제 매일 삼시세끼를 규칙적으로 먹고 있다. 아마도 초등학교 이후로 하루 3번 식사는 처음 같아요 라고 했는데, 어떤 분이 이거 관련해서 웃기게 댓글을 달아주신 게 하나 기억나는데, 아니 국민학교 시대인데 초등학교 시대인 척 시절인 척 하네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셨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쭉 나오다가 사실 정말 중요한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정 씨의 편지에 따르면 자신은 억울하다는 뉘앙스로 앞으로 진행될 재판도 열심히 임하려 한다. 저의 결백을 입증해야 하고 내가 살아온 삶을 보여줘야 하기에 조금은 힘든 싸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거 보고 좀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좀 피해자들에 대한 언급이 차라리 들어갔으면, 좀 미안했다, 반성의 기미를 보였으면 좀 좋지 않았을까. 근데 이런 사실 뉘앙스를 보이고 이런 입장을 보이는 건 제가 만났을 때도 비슷한 입장이었거든요. 인터뷰 당시에도 나는 이번에 기소된 아이들과 접점이 전혀 없다.
음,
그래서 나는 정명석 씨가 성범죄를 저질렀다고 하더라도 그거랑 무관하다라는 입장을 계속 고수해 왔는데 마음이 좋지 않죠. 다음 기사로 넘어가서 이제 영치금 이야기랑 독립 가능성 포착에 대해서 적은 글이 있는데요. 편지 자체는 독립 가능성이 직접적으로 드러나진 않아요. 근데 이건 유추해 볼 수 있죠. 정명석 씨가 10년 해외 도피 기간 그리고 10년 수감 생활 때, 특히 수감 생활 당시에 교단과 자기 측근들을 어떻게 관리를 했냐, 어떤 방식으로 편지로 했잖아요.
음, 음,
이제 거기에서 배웠다고 볼 수 있지 않나.
음,
정조은 씨도 똑같이 본인 측근들, 주변 사람들을 편지로 관리를 하는데, 뭐 부교역자들을 거론하면서 뭐 누구한텐 편지 잘 받았다, 누구한텐 책이 감사하다, 그리고 뭐 여기에는 뭐 편지 말미에는 영치금 감사해요 괄호하고 네 아주 유용합니다 히읗히읗 뭐 이런 내용 나오는데, 앞에서부터 조금 차근차근 보면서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우선 정씨, 이제 김지선 씨죠. 정조은 씨가 주충익 목사 그리고 권병현, 그 정충신이죠. 이 사람들을 포함해서 7명 이름을 거론하면서 편지를 잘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걸로 봐서는 7명 정도한테, 핵심 측근 7명 정도한테는 편지가 들어왔구나 정도는 알 수 있고, 근데 여기에서 좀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은 주충익 목사가 최근에 제가 듣기로는 자기랑 이제 정조은 씨가 목회하던 주님의 흰돌교회 일부 가정국이라던가 할까요? 일부 신도들에게 JMS로부터 독립해서 새로운 교회를 좀 개척해서 나가자라고 이야기를 했던 정황이 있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직접 들었던 분들 증언에 따르면은 지금은 내가 사람을 만나고 다니는 게 목회다. 주충익 목사가, 오충익이죠, 본명은. 정조은 목사 나오는데 1년 정도 걸릴 걸로 예상되는데 조금만 기다렸다가 정조은 목사 출소하면 새로운 교회 세우는 게 어떻냐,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독립에 대해서 아직 판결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1년 정도면 나올 것 같으니까 하자. 뭐 이어서 좀 진행된 이야기를 보면은 다단계 이야기도 조금 제가 이 영상에서, 이 기사에서 다루긴 했는데 그 기사도 사실 다뤄서 다음에 한번 기사 리뷰를 할 것 같은데, 정충신 씨 관련해서 다단계 이슈하고 뭐 명작 스튜디오 공사하는데 10억 정도, 정확히 9억 8천 정도가 들었다고 하는데 그 비용이 좀 부풀려졌다는 이야기도 있고, 뭐 불법적으로 기업 가수금에 자기 이름, 자기 돈을 다른 사람 이름으로 넣어서 양성화했다는 이야기, 뭐 일본에서 경제인연합회 호암이라고 있는데 거기에서 좀 엔화가 송금된 걸 횡령했다는 이야기, 뭐 제보가 많은데 이 부분은 아직 저도 검토를 해봐야 되고 확인을 해봐야 될 부분이라 하나씩 풀어나갈 예정이고요. 이 상황에 대해서 이제 JMS에 대해서 오랫동안 지켜보신 분들 또는 오랫동안 몸담고 계셨던 분들은 정조은이 보이는 모습이 정명석이 2009년부터 18년까지 수감 당시 보였던 모습이랑 유사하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옥중 편지를 좀 요약하자면은 첫 번째 고양이 걱정, 두 번째 본인 결백하다, 세 번째 영칭 감사합니다, 네 번째 독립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추리면 이렇게 네 가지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 변호사 사임 이야기는 우선 정조은 씨 변호를 맡았던 곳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기사를 적었는데 하필이면 이 변호사님이 한 방송국의 모 프로그램에서 주기적으로 좀 출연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기사를 썼더니 그날 바로 전화가 왔어요.
아, 그 변호사님한테 직접?
네. 방송국에서도 연락이 왔고, 문자가 왔죠, 처음 저희 데스크한테. 그래서 이야기 나눠보니까 저희 기사 보고 바로 사임했다. 기사 나가고 2시간 만에 바로 사임 처리했고, 그랬기 때문에 지금은 변호인 아니다. 자기는 모르고 이 사건에 대해 정확히 몰랐기 때문에 받은 거고, 자기는 지금 서울지부 쪽에 있는데 이건 다른 지부에서 받은 거다. 그래서 바로 사임하라 그랬다라는 내용으로 사실 기사를 처음에는 누가 이렇게 변호를 맡았고 이런 내용이었다를 다뤘고, 두 번째는 저희한테 연락 주신 대로 아, 사임했다.
음, 음,
기사 보고 바로 놀라서 사임한 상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죠. 이번 영상 마치기 전에 좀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가, 요즘 국제적으로도 제보를 많이 주세요. 이 영상도 많이 본다고 하시고, 일본에서도 대만에서도 캐나다에서도 미국에서도 말레이시아에서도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고 계세요.
음, 음, 음,
그리고 국제청원기구에 심지어 JMS 관련해서 올라오기도 했고, 청원기구에 포교활동을 좀 막아달라는 식으로. 그래서 사실 제가 말을 조금 더 정확하게 하려고 하는 게, 유튜브에서 이제 자동 자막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기능이 있는데 그걸 보셨을 때 좀 이해가 잘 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자막을 달아드릴까 생각했는데 너무 많은 언어를 사용해야 되다 보니까 그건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최대한 제가 말을 좀 깔끔하게 정리해서 하면은 유튜브에서 좀 잘 걸러주지 않을까.
음, 음, 그쵸. 예, 예. 음,
그래서 제보 주시는 여러 국가의 제보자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나머지 제가 준비하는 기사들도 많이 있어요.
음,
그분들 제보를 통해서. 그리고 다음 주에는 뭐 한 국가에서 줌으로 또 화상 회의 제보 받기로 했고요.
어.
여러분이 주시는 이런 제보들, 소중한 자료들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것들도 저는 차별 없이 최선을 다해서 취재할 예정이니까 관심 가지고 지금처럼 제보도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